수소차 관련주들이 급등하면서 문재인 대통령의 정책인 친환경 정책, 뉴딜 정책에 다시 한번 관심이 쏠리고 있습니다. 과거에 제가 여러분께 소개해드렸던 두산퓨얼셀 같은 종목들이 상한가 가기 시작했고요. 이런 종목들 지금 와서 잡기에는 늦기 때문에 이제 시작하는 다른 정책주에 대해서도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적풍 전문가입니다. 시장이 참 지수는 올라가는데 상승 종목보다는 하락 종목이 더 많다 보니까 좀 혼란스러운 그런 장이 계속 이어지고 있습니다. 특히 요즘에는 인버스라든지, 그러니까 지수를 추종하는 상품을 사셨다면 오히려 내려가는, 그러니까 사실 요즘에 이제 종목들이 내려가는 종목도 많다 보니까 하락장인데 인버스는 수익이 안 나는 그런 좀 기이한 상황이 좀 나오고 있는 부분이죠. 아무래도 시가총액 상위주들만 간다던가 테마주만 간다던가 하는 좀 이렇게 치우쳐진 증시가 나오기 때문에 지금은 지수가 올라간다고 내 종목도 올라간다고 생각하기보다는 지수가 올라가도 내 종목은 못 가는 경우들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종목 선정이 그 어느 때보다 중요하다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오늘은 이제 과거에 제가 드렸던 종목들, 과거 우리 영상들을 보시면 제가 이차전지나 수소차에 대해서 정말 많은 종목들을 소개를 드렸었는데요. 그 중에 이제 두산퓨얼셀 오늘 정말 많이 올라갔고, 두산퓨얼셀 우선주들 같은 경우도 오늘 이제 다 같이 상한가로 이제 마무리가 들어갔는데요. 지금 두산퓨얼셀이라든지 수소차 관련주가 올라가는 이유가 좀 여러 가지가 있어요. 그 중에 하나는 미국의 이제 니콜라라는 이 수소 트럭 회사의 주가가 급등을 했다는 부분인데요. 사실 이 니콜라의 주가는 이미 한 차례 급등을 보였다가, 이때가 이제 어, 유월 구일입니다. 한 차례 급등을 보였다가 약간 조정받고 있는 흐름이에요. 그러니까 지금 이제 주가를 분석을 해보면은 여기 지난 오월 달쯤에 일 차 파동 한번 나왔고 눌렸다가 이 차 큰 파동 한번 나오고 조정받다가 마지막 한번 상승이 나올 거다. 대부분 이제 그 기대를 하고 있는 상황인데, 제 관점에서는 좀 조심을 해야 된다는 생각도 들어요. 최근 들어서 너무 많이 올랐기 때문에 제이피모건 같은 데서는 이제는 급락 나올 때가 됐다고 예견을 하기도 했기 때문에 좀 조심을 할 필요가 있다고 생각이 좀 들고, 참고로 니콜라가 이제 제이의 테슬라다 그런 이야기가 나오고 있지만 사실 생산되고 있는 차량은 단 한 개도 없고 앞으로 이제 기대감만 있는 상태라서 이제 거품이 빠지는 때는 조심해야겠다, 그런 말씀도 좀 드리고 싶어요. 그래서 아무튼 지금 이제 수소차 관련주들이 이제 니콜라 때문에 올라가는 게 있고, 또 한 가지는 최근에 우리 주요 기업들 삼성, 엘지, 뭐 한화, 에스케이 등등등, 엘지가 정말 많은 기업들이 어, 이차전지라든지 수소차 같은 이런 미래차에 투자를 많이 하기 시작하면서 거기에 이제 관심이 쏠리는 부분도 있어요. 어찌 보면 반도체 이후에 이 미래차라는 테마는 친환경차, 미래차 이쪽에 대한 부분은 정말 배터리 배터리 포함해서 이런, 이런 테마는 반도체를 이을 만한 어떤 새로운 굵직한 테마라고 저는 생각이 돼요. 그래서 이쪽에 대해서 요즘 이야기 많이 나오고 있는 게, 어, 뭐 과거에 저는 뭐 미리 여러분께 드렸으니까 자, 좋은 방향으로 가고 있다고 생각하고, 방향이 정해졌으면 그쪽으로 투자하면 되는 거예요. 근데 관련주가 너무 이렇게 많이 올라가기도 하고 하다 보니까 이제는 살 게 없지 않나 그런 생각도 들죠. 실제로 많은 종목들이 좀 없기도 한데, 오늘 이제 이런 뉴스가 하나 있었어요. 정부에서, 어, 삼십 개, 삼십여 개 기업과 이 청정수소 공급망 구축을 위해 맞손을 잡았다. 그러니까 해외에서 청정수소를 공급을 받아가지고 우리나라의 어떤 그런 이제 하나의 수소 경제를 구축하겠다는 그런 내용인데요. 거기에 이제 참여한 기업들을 보니까 현대차, 에스오일, 두산퓨얼셀 오늘 주가 올라간 게 이해가 되죠? 삼성중공업 최근에 급등했고, 포스코 인터내셔널과 효성까지. 그리고 나머지는 이제 작은 기업들 연합된 그런 애들인데, 주요 기업들의 주가는 다 올라갔어요, 벌써. 뭐 현대차도 근래 이미 먼저 올라갔었고, 에스오일 같은 애들도 다 이제 시세가 났다. 지금 좀 쉬고 있죠. 두산퓨얼셀이 최근에 좀 떠오르는 신흥 강자가 되겠고, 삼성중공업은 다 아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포스코 인터내셔널 아직 움직이진 않고 있고, 효성도 아직은 아니지만 자리를 잘 만들고 있는 상태죠. 그래서 효성보다는 수소차 쪽으로 본다고 하면 효성 첨단 소재가 지금 좀 주목을 받고 있는 상태예요. 효성이는 너무 무거워가지고 효성 첨단 소재가 좀 주목받고 있는 상태고, 지금은 모회사보다는 자회사, 좀 가벼운 자회사들이 잘 움직이기 때문에 이제 이렇게 이제 실제 수혜주 쪽으로 넘어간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이제 이런 호재가 나와서 오늘 시세를 냈기 때문에 이거 보고서 또 들어가면 위험할 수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저는 이제 수소차 같은 종목들은 여기 이제 칠월 일일 날 있을 칠월 일일 날 일산 킨텍스에서 열리는 세계 첫 수소 모빌리티 쇼, 요게 저는 수소차에 대한 마-, 라스트라고 생각해요. 많은 종목들이 칠월 일일이 되기 전에 고점을 찍고 빠질 수, 빠질 거라고 저는 보고 있고, 어, 오히려 저, 저 이슈를 보고서 뒤늦게 투자하신 분들은 물릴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지금부터 저는 수소차가 수익이시라면, 보수적으로 대응하시는 분들이라면 차익 실현 들어가시고, 조금 더 가져가 보겠다 하시면은 칠월 일일 이전까지 보셨으면 좋겠고, 칠월 일일 이후에도 올라가는 종목이 있을 거예요. 분명히 시장에서 많이 알려지지 않은 정말 그런 새로운 종목들이 올라갈 수 있지만 그런 종목들이 극소수죠. 그래서 유명한 종목이나 여러분들이 이미 알고 계시는 종목들은 그 이전에 끝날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조심하셔야 된다. 그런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수소차 쪽은 이제 잘 갔는데, 우리가 이제 수소차만 볼 게 아니라 이 뉴딜 정책에 대한 부분으로 좀 확대시켜 볼 필요가 있어요. 이 수소차가 잘 가는 것도 결국에는 뉴딜 정책에 그린 뉴딜이라는 게 포함이 되어 있기 때문에 올라가는 거죠. 그럼 뉴딜 정책을 하기 위해서 돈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정부에서 추경을 이번에 일으켰고요. 추경이 지금 국회 통과를 앞두고 있는 상태인데 이번 달 안에 반드시 통과를 시키겠다고 대통령께서 강조를 하고 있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뉴딜 정책 관련주가 다른 것들이 이제 슬슬 움직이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오늘 장을 좀 보니까 오늘 좀 볼만한, 볼만한 것 중에 하나가 풍력주가 오늘 분위기가 되게 좋았어요. 풍력주 하면은 뭐가 떠오르죠? 동국 에스엔씨 어떻습니까? 마지막 종가까지 치솟았죠. 이거는 이거는 조용하다가 막판에 치솟은 거예요. 왜 막판에 치솟을까요? 내일 재료가 있으니까. 동국 에스엔씨만 갔습니까? 뭐 유니슨 막판에 올라갔죠? 이런 것들이 막판에 조용하다가 마지막에 끌어올려가지고 오늘 시간의 거래라든지 내일장을 노리는 거예요. 유니슨, 아이고, 여기다 쳐야죠. 유니슨 엄청 좋죠. 이런 것처럼. 그래서 지금 이제 풍력주가 좀 올라오고 있는데, 풍력주는 왜 올라갈까요? 바로 뉴딜 정책의 그린 뉴딜에 포함되는 종목이 되겠고, 내일 정부 일정에 뭐가 있냐면, 내일 정부 일정에 이런 일정이 있어요. 어, 내일 이제 정승일 산업부 차관이 전남 목포에 내일 오후 다섯 시에 가서 해상풍력 발전단지 간담회를 가질 예정이고요. 산업부에서 어, 관련 경제인 간담회까지 가질 예정이라고 해서 이 전남 지역에 가서 해상풍력에 대한 그런 이야기를 나눌 거라고 합니다. 이 풍력이라는 부분은 사실 뭐 경제성을 떠나서 예전부터 대통령의 공약이기도 했고, 이 전남 지역에 이 사람들도 굉장히 많이 기다리고 있는 부분이죠. 그래서 이제 오늘 보니까 어, 여기 이제 보시면 강기정 정무수석도 전남 핵심 지역 현안 중에 하나인 블루 이코노미 지원 방안 후속 조치를 협의하기 위해서 전남 나주와 목포를 방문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십사일 오후에 가서 이제 포럼에 참석을 해서 여러 가지 행사가 동시에 있는 거예요. 포스트 코로나 최대 화두인 그린 뉴딜의 사업 방안을 논의할 예정이다 라고 합니다. 그래서 문재인 대통령의 전남 경제투어 후속 조치 하나로 방문 일정이 잡혀있다. 지형 대형 현안을 청와대가 직접 챙기면서 살피고 있다는 점에서 의미 있게 받아들인다고 말했다고 합니다. 신안 해상풍력발전단지 조성사업 성공을 위한 추진 방안. 그러니까 정부에서 지금 이 풍력에 대해서는 이쪽을 지금 밀고 있다는 얘기죠. 그래서 오늘 이제 그린 뉴딜이나 이쪽에 대해 관심 가지신 분들은 자동차 쪽도 좋아요. 좋은데 자동차가 너무 지금 많이 올랐기 때문에 그쪽을 지금 보시기보다는 풍력으로 넘어가시는 것도 내일 공략할 때는 저는 도움이 많이 될 거라고 생각해요. 그래서 제가 이제 보고 있는 종목들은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여러 가지가 있는데 그 중에서 최근에 이제 뭐 동국 에스엔씨나 유니슨이나 똑같아요. 같은 재료로 올라가는 같은 테마이기 때문에 뭐 너가 뭐가 좋다 나쁘다 얘기하기는 어 힘들 정도로 다 같은 테마라고 보시면 되겠고, 제가 이제 관심 가지고 있는 종목은 동국 에스엔씨, 그리고 또 한 종목으로는 케이알피엔이라는 종목이 있습니다. 두 종목 차트는 조금은 다르게 생겼는데요. 둘 다 그린 뉴딜 관련주라고 보시면 되겠고, 주가는 최근에 한 이, 삼 주 정도 조정을 받다가 살짝 들어 올리는 그런 흐름이에요. 그래서 동국 에스엔씨는 좀 강한 종목, 강한 흐름을 보일 수 있는 종목이고, 대신 매매하다가 좀, 어, 빠른 급등을 보일 수도 있겠지만 빠른 급락이 나왔을 때 빠져나오지 못하면은 힘들 수도 있다. 그래서 좀 너무 높아서 부담스럽다는 생각이 드시면은 케이알피엔으로 들어가시는 것도 저는 괜찮을 거라고 생각해요. 그래서 각각의 있는 종목들을 공략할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릴 텐데요. 어, 동국 에스엔씨의 경우는 지금 막판까지 시세가 들어왔다는 거는 이제 내일 아침에 뜰 가능성이 높다는 거예요. 갭상승 출발 가능성이 높다는 거기 때문에 요거는 이제 시가 밑으로 적정 매수가는 이제 시가 이하 분할 매수, 그러니까 내일 시작하는 가격에서 밑으로 천천히 모아서 주시면 된다는 뜻이고요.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지금 예상되는 흐름은 여기 이전에 올라가다 부딪혔던 한 사천오백 원 정도가 지금이 벽이 될 것 같아서 되게 코앞이에요, 어떻게 보면은. 그래서 이제 사천오백 원 정도, 그러니까 내일 아침에 이제, 어, 주가가 만약에 사천오백 원 위에서 출발한다고 하면은 사천오백 원을 손절가 라인으로 잡고 그 밑으로 밀리면은 뺀다든지, 그 위쪽에 있을 때 저는 짧게 단기 트레이딩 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고, 만약에 그 밑에서 출발해서 막 사천 원까지 밀린다 그러면 고정까지 사놨다가 올라갈 때 매수한다든지. 그래서 저는 일단 제가 보고 있는 구간은, 어, 주가가 사천오백 원 위에서 출발하면은 위 출발 시 이제 사천오백 원이 손절가, 그리고 아래에서 출발할 경우 아래 출발 시 사천 원 손절, 이렇게 놓고 보신다면, 그러니까 사천오백 원 위에서 출발하는 거는 굉장히 강한 거기 때문에 따라 붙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거는 빠지면 바로 팔아야 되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렇게 보고 있고, 대략 한 오천 원 근처까지 저는 상승 가능할 거라고 보고 있어요. 오천 원 부분까지 상승 전망 그렇게 보고 있고, 요거는 좀 위험할 수도 있는, 그러니까 위험하다기보다는 단기적으로 좀 손이 빠르신 분들이 좋을 거라 생각이 들어요. 그리고 케이알피엔이 같은 경우는 약간 눌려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이거는 좀 천천히 들어갈 수 있는 기회가 있을 거고, 특히 오늘 같은 경우 다른 풍력주가 올라갔지만 얘는 가다가 좀 멈칫했죠. 그렇기 때문에 오히려 이 종목은 현재 해상풍력 관련된 종목임에도 불구하고 좀 덜 알려진 종목으로 보여져요. 그래서 동국 에스엔씨 같은 종목이 먼저 가고 난 다음에 뒤늦게 갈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이거는 아침에 매수 기회가 좀 있을 거예요. 이 종목도 일단은 시가 이하 분할 매수를 이제 들어가되, 이 종목은 변동성이 그래도 작은 종목은 아닙니다. 하루 움직이면 기본 십 퍼센트 이상씩은 뛰는 종목이라서 이 종목의 경우는 지금 여기 대략 한 천백 원 정도 넘어가면 시세가 팍 나올 수 있는 구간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어, 이 종목은 일단 천백 원을 넘어가면은 시세 나온다 이렇게 생각하시고 한 천이백오십 원 정도 단기로 보시면 어떨까, 목표가 그 정도 잡아보도록 하고요. 목표를 잡고 어, 내일장 시가 아래 밀리면 내일 빠져서 출발할 가능성은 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밀릴 때 잡으면 어떨까 그런 생각을 드립니다. 그래서 이제 이 종목들은 내일 이제 일정이 바로 있는 종목이라서 내일 시세를 내고 나오는 게 가장 좋고요. 제가 말씀드린 목표가까지 가지 못하더라도 가능하면 내일 팔고 수익이 나온다면 팔고 나오시는 게 좋다. 그런 말씀을 다시 한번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시장이 저는 좋다고 생각하는데 하락 종목이 워낙에 많다 보니까 승률이 좀 떨어질 수 있는 지금 시장이라고 보거든요. 그래서 지금은 업종 선택을 잘해야 된다. 그런 측면으로 오늘 좋은 종목 하나 알려드리고 가니까 내일 투자하시는데 도움 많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저는 다음 시간에 더 좋은 내용으로 찾아오겠고요. 가시기 전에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댓글도 많이 남겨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